네, 안녕하세요. 펑크 밴드 페이션츠에서 베이스 기타를 치고 노래하는 조수민입니다. 밴드 신해남과 환자들에서 프로듀싱과 베이스를 맡고 있고요. 최근에는 비디오 아트 설치 미술 작품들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는 거실이고요. 운동하고 작품 테스트를 해보는데 이것은 제가 최근에 작업한 깡깡깡이라는 비디오 작품이에요. 근데 이제 눈높이가 전시장에서 서서 보는 높이라서 그 높이에서 테스트 해보는 중입니다. 저는 이제 하는 일이 그래픽 작업하고 음악 안 할 때는 레이싱 게임하고 리듬 게임, 비디오 게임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 방에 들어와서 불 딱 끄고 재밌게 시간을 보냅니다. 네, 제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창가 보면서 연습하는 걸 좋아해가지고요. 그냥 악기 연습할 때는 그냥 강가 보면서 그리고 도시 보면서 합니다. 여기 앉아서 연습하거나 작업하고요. 네, 저는 밴드 활동을 하기 때문에 멤버들하고 모여서 연습을 많이 하는데요. 꼭 모여서 할 때가 아니면 저는 우선 집으로 돌아와서 작업을 합니다. 왜냐면 집에 얀돌이 반돌이가 있어서 그냥 같이 있으면 너무 좋고, 음, 어떨 땐 너무 위험할 정도로 자체로 행복해서 나가기 싫어서 일정 없으면 계속 집에 있고 그러는데요. 얀돌이 반돌이가 있어서 좀 삶이 혼자 사는 집이 풍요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밤에 자려고 누우면 생각이 많아져가지고 어차피 누워있어도 오랫동안 잠 못 자고 천천히 잠들거든요. 이렇게 침대를 좀 세운 다음에요. 요 정도 제가 좋아하는 각도인데, 이렇게 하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김민경 작가님 작품이 이렇게 보이는데, 저게 밤에는 더 예뻐요. 뭔가 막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